왜 꽂?
거기도 많이 있어요.
이쁘지?
머리에 꼭 꽂았습니다.
아, 막골.
이쁘지 않아?
그 손은 머리에다 꽂 저기에요? 어떤 캐릭은 입에다 물어 꽃을.
아 진짜?
그 남캐가 이- 꽃을 입에
달라 그게.
음.
물어요.
아, 남캐가 입에다 무는 거야?
캐는 뭐 여캐는 머리에 꽂고.
차이구나.
어쨌든 동네에 하나씩 있는.
동네는 없어.
그렇지. 어 근데 이거 징표 안 찍히는 것 같던데?
아니 아까 별 찍히던데요?
찍히던데요 아까?
어 찍혔나?
동굴도.
뭐가 뭐가 찍혀?
내가 별 관심, 관심이 없.
별 찍히고
동굴도 찍히는 것 같던데.
별 아
별만 찍혔나?
별 백구천 원이었나?
별이네. 벼 별이 그거네.
결혼 스타.
별 별 아 별 동굴 찍히는구나. 오케이. 어이씨 왜 렉이 있어? 렉이 있는데?
어, 그 피하는 거예요.
역시. <laughs>
그 갔다가 와. 피해야 돼.
예 아니.
잘 알아 다.
뭐지?
<laughs>
아, 아는 거야? 아, 아, 나 맞았길래 나 몰라서 맞은 줄 알았지.
어 <unintelligible>
아는데 맞았군. 또 안, 또 안 피하는데? <laughs>
스킬을 아직 익숙하지 않아 그래서 그래 이제 지금 수사가.
방향보다 후지.
딜이 더 나오는 것 같은데? 경량이?
세트 효과가 자동, 자, 자동사격 증가라 말이나 되냐.
어 다이아까지 지키는구나. 근데 별이 안 찍혔나?
음, 음, 음.
아, 내일 경주 아침 일곱 시 반까지 가야 되면은 집에서 한 네 시에 출발해야 되나?
그렇지. 그렇게 일찍 간다고?
일곱 시 반까지? 일곱 시 반.
사월 사월 오일 날에 온단다 딸이. 아이씨 친구 만나러 온다고.
저희 사월 사일 날. 딱 저기네. 한 달 만에 온다고 그래가지고.
아. 어 사월 사일 날 맞아. 사월 사일.
아, 감사합니다.
저, 저, 저 사일 날 온대.
어 데리러 성남까지 가야 돼요. 지가 알아서 오지. 음 왼수야 딸이 아주 왼수.
비 온다고 왼수 또.
아니 나 노는 때 왜 오냐고.
<laughs> 그럼, 그럼 학생, 아, 그 저긴데 같이 놀 때 오지.
<laughs>
평일날 올 수 없잖아.
아니 다른 주도 있는데 왜.
아, 딱 그때냐고.
음. 그 아빠의 일정을 저 전혀 고려하지 않아.
저거 하는 거예요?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음. 따 딸이 아빠의 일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아.
상관없어요, 법사.
꿀. 기사님이 해주겠지.
뭘요?
애 애지 애진영이 구렸어. 씨. 맞다 이거. 됐어.
자발적인 생물이 준비됐.
역삼까지. 기도 나왔다 기도. 얘 은근 개짜증 난다니까 얘는.
음, 짜증나요. 양조, 양, 저기, 온몸, 아, 뭐지? 저기 수도 사면은 그냥 옆구리 찔러갖고 그냥 터트리면 되는데.
음 바로 하더라 수도사는.
절명 바로 떠요, 그냥. 죽는 거예요? 딸피 남는 거야?
삼분의 이 정도 깎더라고. 죽이 죽지는 못해. 십타 가면.
그지 않아?
음 뭐 안 안 죽더라고. 피통이 세서 그런지.
양조가 아니다. 저게 이제 그 절멸이 피통 대비 데미지 들어가는 거라.
십타 가니까 한 삼분의 이 정도 빠지더라. 그래도 금방 잡아. 아주 좋아.
풍원 사타켓 절멸이 참 좋았는데.
그랬어요?
사기지 그거는. 씨.
그래가지고 용군한테 풍원이 날아다녔잖아요, 덕분에.
그 사기야 사기. 사탁해서. 씨.
배출을 힐, 힐만 잠깐 하다가 요즘에는 탱하는데.
제 사절이 주는
아 내일 출근해야 되네.
받을.
그죠? 출근해야지, 그럼. 어이구, 이쪽 아니네?
안 되네.
아 기도 나왔어 씨.
이거 안 잡으면 안 돼.
안 잡아요, 저거?
잡아야
<laughs> 지금
잡아야지.
어.
바닥 때문에 잡지를 못하고 있잖아요.
안 잡으면 안 돼.
어, 그러니까, 나 지금 안 잡는다고 지금 그러.
어. 무조건 잡아야지.
아, 이거 검은 화살 영웅 특성 바뀔 것 같은데 다음 주에.
좋 좋게 나쁘게.
아니, 그거 올라갔어요.
버프, 버프 된다면서.
어, 버프된대. 그래서 파수꾼 안 쓰,
그 사람 이 이십 퍼센트나 버프해 준던데?
뭐가 이십 퍼센트요?
신기.
신기?
그러면은 검은 화살이 지금 몇 번째 버프 되는 거예요, 지금?
음.
아, 근데 다 지금 너프 시켜놓고 다시 너프 했는 거 아니에요, 이게 지금?
아 망했다.
<clears throat>
아, 양꾼이? 너프 시켰다고.
영웅 특성 있잖아요, 영웅 특성.
아니, 검은 화살이 원래 너프 된다고 했었는데 오히려 버프가 됐었어요.
그래요? 근데 지금 다 파수꾼이던데? 정량?
야냥도 안 쓰잖아요.
자발적인
네, 야냥도 지금 우리 뭐지? 우리 사냥꾼이 그거 쓰고.
아, 기도 또 나와.
그래가지고 너프 하려다가 오히려 버프 했는데 그래도 안 쓰니까 또 버프 한다는 거지.
은근 귀찮네 이 기도가.
네, 이거 짜증나요, 이거.
잘 안, 피통이 너무 커.
아, 이거 우리 법사님이 염구 한 방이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그렇게 세지 않습니다.
아, 염구 안 쓴다며요, 요새 참.
쓰는 사람은 쓰- 쓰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안 쓴.
쓰라고는 하던데.
그 염구, 네, 불, 저기 불태우기를 쓴다는 거야? 염구 빼고?
아니요. 쓰긴 하는데 이게 이제 더 빨리 도니까 다른 게.
그거를, 아, 그런 힐러용 뭐 이런 스킬.
물작이 <unintelligible> 네.
그러니까 데미지는 데미지대로 안 나오고 시전은 시전대로 해야 되고 무빙도 안 되고.
음, 우리 벌써 다 또 죽었네.
피하는 거예요.
알아.
아,
<laughs>
<laughs> 아니, 피하는 게 아니라 무빙 이런 데서 뭐, 뭐가 없었어요.
어, 저, 뭐, 그, 그, 저항. 깃, 깃털. 그럴 때 신의 도약으로 갔다가 한 명 더 끌고 가서 <laughs> 같이 죽었어야지.
안 나게. <laughs>
웬만하면 저기, 저 법사, 화범님으로 해.
사장님? <laughs>
화범, 화범님으로.
바로 그냥 도망가.
사장님, 사장님으로? <laughs>
자발적인 샘물이
아 같이 가지 마요 전사님.
아, 전사님이 암살하네.
내 딜 견제한다.
아, 원래 일 등 견제, 견제당하는 거예요. 어, 저, 저주해제야, 뭐야, 이거.
네 투명화로 씹었는데 이걸 또 건다고?
힐러님이 살려주실 거예요.
예? <laughs>
믿고 있어요.
지금 힐러, 힐러님 육백십칠인 거 알아요?
아니 진짜요?
네, 지금 육백십칠이에요. 오 단.
어. 와 쉽지 않은데 잘하시네.
잘하셔서 괜찮을 거예요.
그래 내가 조금만 몰아주잖아 그래서. 죽을까 봐.
형, 형 못 버텨서 그러는 거 아니고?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
어? 형, 형이 못 버텨서 그런 거 아니고 지금?
<laughs> 아 너무 많은 걸 알고 있어.
아, 궁금하다. 그 뽀로로님 탱을 로즈님이 힐러로 갔을 때도 같은 상황이 되는지.
어. 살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어?
아, 그
저거 왜 깨웠어요?
심심할까.
건방지잖아. 다 지금 자고 있는데 자고 있잖아.
어 그런 <laughs> 아무 생각 아 아무
퍼센, 퍼센트 남지 않아요?
남어 남어.
생각 없이 어 아무 생 아무 생각 없이 때렸네 그냥.
저는 이렇게 운전하고 이렇게 가다가 보면은 길가에 개가 이렇게 마당에서 늘어지게 자고 있는 애들 있잖아.
이게 보여?
보이죠? 아니 마당에 보면은 개가 이렇게 막 늘어지게 자고 있는 개들이 이렇게 마당에 나와서 이렇게 자는 애들이 있어. 크락션 한번 눌러주지.
아 근데 그거 신경 신경 써요. 보
크락션 한번 눌러주지. 어, 벌떡 깜짝 일어나. 벌떡 벌떡 일어나.
음. 못된 취미구만.
<laughs> 아니
아니, 그러니까 걔들이 표정만 보면 짖지. <laughs>
아니 지금 살아있나 죽어있나.
아 씨 어 어글 장난 아니게 튀는데?
아, 오뎅이님 진짜 너무하시네.
아니 저 진짜 살살 팼어요 이번에는.
어제도 어제도 그러더니 <laughs> 어제도 그러더니 나 생, 어, 했는데 없, 없어졌어.
이번에 진짜 살살 팼어요.
왜 갑자기 법사님이 죽는 거야? 어? <laughs>
아 왜냐면 내가 지금 육일구라서 무기가.
아니 화법 어글은 어쩔 수가 없어요.
어글 맛집.
<laughs>
그래서 제가 물어 그래서 제가 물어봤지.
그래도 무기가 쪼끔 나아지면 좀 할 수 있을 텐데.
투명화나 얼방을 쓰셨느냐. 그런 거를 탱이 알아서 해야지. 본, 본, 본인한테 본인한테 그런 거를 따지냐.
제가 언제 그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.
탱이 어 탱이 어그를 알아서, 그러니까 탱이 어 탱이 어그를 <laughs> 갖고 가야지.
제가 언제 그렇게 말했다고 그래요.
형이 잘못했네.
어 나를 이렇게 음해한다.
할 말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할 말이 없어갖고 아 죄송합니다 그랬지.
기도 나왔다.
<laughs> 진짜. <laughs>
아 근데 어쨌든 어글 튀면 땡 잘못이지 뭐.
<laughs>
아니 근데 사실 그것도 있어요. 이 상황에 맞게 해야죠. 뭐 죽으면 본인이 해야지.
유치원 애들 노는데 어른이 가가지고 어 이렇게 우리 막 다 코 흘리고 있는데 <laughs> 와가지고 막
<laughs>
쓴맛을 그렇게 보여주시. 아, 참.
모래 꺼진다.
어글이, 어글이 튀는 거였지? 이제 나 맨날 저단만 다닐 때는 어글 튈 일이 별로 없으니까.
아, 진기 겁나 튀어.
아 진기가 진짜 화나긴 해요.
아, 씨, 진기 씨. 십일, 십일 단 갔는데 내가 가지도 않았는데 가갖고 날개를 피니까.
혼자요? 가지도 않았는데 그거는 어글이 튀는 게 아니지. 지가 혼자 선빵 친 거지.
<laughs> 아니 거의 이제 근처까지 왔는데 이제 때리려고 하는데
아니, 아니, 먼저 거, 먼저 건드렸다는 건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, 그거는.
날개가 확 펴지더라고.
아.
놀라갖고 무적을 키긴 했는데 아씨 진기들 안 돼.
응? 저게 왜 반대쪽으로만 가요, 저게?
뭐 버그, 버그인가 보죠.
어? 뭐야?
원래 사방으로 퍼진 거 아니었어?
어, 어때? 근데 왜 사방으로 안 파졌어요?
아, 사바
<laughs>
계단 계단에 올라가서 그런 것 같은데요?
하, 한쪽만 나간 것 같은데?
그런가?
지금 반대쪽으로 쭉 가, 날아갔잖아요.
네, 그러니까.
응, 이렇게 사방으로 이제
그래 이렇게.
잘, 나- 잘 나왔네.
퍼져야 나오는데.
어, 그러면 계단에서 해야 되겠다. 한쪽만 퍼지면.
아닐 거예요. <laughs> 아까만 그냥 우연히 그냥 그렇게 된 걸 거야. 생 찍어줄까?
아, 거강 쓰고 나니까 나오네. 아이.
바꿔봐요. 아까.
아, 딜하는 사람이 저기 있어야 되겠네. 계단으로.
아, 그쪽 뛰니까?
어, 내가 씨, 가봤자 아무 의미가 없네.
그럴까요?
그러다가 이제 리셋되지.
아니, 아니요. 문 닫혀서 리셋 안 돼요. 못 나가, 우리. 나가고 싶어.
어.
문이 닫혀버렸잖아.
그러면 이제 문틈으로 귤 꺼내줘야 되는 거야?
은근 아프네.
어, 잠깐만. 이걸 누구한테 건네줘야 되는 거야, 이거 지금?
디버프가 좀 아파요.
저한테 줘요, 저 땡한테.
안 되네.
아니 다 퍼지네.
칠 초, 육 초. 이거 건네줄 사람이 없어.
아니, 가까운 사람한테 그냥 갈걸요, 그거?
히, 히, 히쭉 줄게 내가.
어, 바로 나한테 왔어.
내 히쭉 줬어.
어, 갔다가 바로 가면 안 되는데?
끝.
디버프 없는데 갔다는 거예요? 그럼 죽는, 죽는데?
안 죽어. 히쭉 줬잖아.
아, 안 그래도 패턴 뭐 같은데.
근딜이 조금 진짜 그지 같긴 하더라고요. 저도 신기로 갔다, 신기, 어, 신기로 갔다 가면은, 아씨, 짜증나, 진짜.
그럼 원딜 세 명 있으면 원딜끼리 받아요.
돌아버릴 것 같아.
진기는 무적이라도 있지. <laughs>
아.
승천자 패겠습니다 저는.
근데 어글은 비법도 만만치 않잖아요?
누가 아 근데 비법은 한 마리만 튀지 다 튀진 않아.
아, 그러니까 그 한 마리 튀는 거는, 아, 그렇게.
화법은 싹 다 튀어요 있는 애들이.
그러니까 비법도 한 마리는 엄청 뛰더라고.
어. 비법은 한두 마리 튀지 그런 거는 잡을 수. 근데 아 화법은 싹 다 튀어.
사기네. 화법 너프 해야겠네.
버프 댐 데미지 삼 퍼 버 버프 먹잖아요.
이제 요번에
예. 냉법은 사 퍼 버프, 비법은 팔 퍼 버프.
버프? 세 명,
예.
음 비법
비법이랑
세 명 저기다.
버프.
세 명이 진지하게 진짜 화법 해볼까 생각하더라고.
음. 아 근데 그 뭐 버프 먹어야.
화법 재밌어요.
응?
재밌어요, 화법.
화법?
야 야
손가락이 엄청 바빠요.
아니, 재, 재미가 문제가 아니라 세 명이 다른 걸 안 하잖아.
야.
그 형이 뭐 못하겠대요,
딱 비법만 하잖아.
비법 장인, 장인이시니까.
그냥.
<laughs>
아예 안 하다가 하려니까 이제 귀찮은 거지 공부하려니.
그 형, 그 형 뭐랬는지 알아요? 너 또 경량이야? <laughs> 그러는 거야.
음. 지가 뭐 누구한테 그래.
그러니까 형이 내가 다른 사람 몰라도 형님한테 그런 소리를 내가 듣는 건 아닌 것 같은데?
<laughs> 그래 지가 그 소리 할 건 아니지.
어, 내가 너 또 경량이야? <laughs> 막 그러는 거야. 그래갖고 어? 내가 지금 뭘까 지금 다른 사람이랑 지금 착각하고 있는 건가?
<laughs>
아, 탱일딜 골고루라도 하지.
걔는 법사가 있는데도 법사 하나만 해요 걔는.
법사 하나만 하잖아요, 그거.
그것도 비법 하나만 딱. 예, 접속해 있네 여기.
있어요? 그 디코에 있어요?
음. 디코는 안 들어가 있고. 디코하면 재수한테 욕먹지. 어제도 하루 종일 와와던데 걔.
아니, 싫어하는 건 하지 말라고 그래요. 왜?
싫어 무시하는 거지 뭐.
아니, 뭐.
나랑 똑같은 거지 뭐. 우리 와이프 맨날 나보고 술 먹지 말라는 거랑 뭐.
아, 그런 거야? 난 하지 말라는 건 안 하는데.
똑같. 아, 안 하려고 노력을 하지.
아니, 노력을 하냐 안 하냐, 했냐 안 했냐. <laughs>
아 노력 아 노력을 하는데 가끔 별사탕이 오면 망하는 거지.
어, 뭐 별사탕 핑계를 대요. 아니, 별사탕은, 아, 별사탕 때문에 저기라고? 아니,
야, 내 일 년 내내 술 먹고 욕 먹은 거는 딱 일 년에 두 번인데 그때는 항상 별사탕이 옆에 있어.
아니, 그게 별사탕 때문이라고 하기엔 좀.
네.
뭐 형이 술을 먹기 싫다는데 <laughs> 억지로 막 별사탕이 막 입에다가 쳐 막 넣어?
인정.
막
아 그렇진 않아요.
그러니까.
아 일단 그 있잖아. 술을 먹으면은 슬쩍 거절하는 제스처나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
음.
무조건 콜인 사람이 두 명 있어.
<laughs>
아 세 명이구나. 술 먹자 그러면 무조건 콜인 사람, 몸이 아파도 나가는 사람 딱 세 명. 과외쌤, 술비, 별사탕. 얘네는 무조건 콜이야.
근데 바이쌤 형한테는 못 가잖아.
아 그러니까 얘네 둘이 인제 와야지. 술비도 멀으니까 잘 안 되고 바쁘니까.
결, 결, 결국은
왜 내 욕을 해?
어 들어왔어.
별사탕 때문이다.
<laughs>
<laughs>
어? 결국은 별사탕 때문이다.
어.
술 먹고 혼나는 거는
아 내가 술 먹고 사고 칠 때는 항상 별사탕이 옆에 있었다고 얘기한 거였어. 네, 술 먹자고 부르면 무조건 나올 사람 과외쌤, 술비, 별사탕. 아 시체 시체형도 부르면 그냥 나오는데.
나와봐요.
그럴 것 같아요.
술 먹으면.
<laughs> 그 형도 형 좋아해.
어 그냥 그냥 나오는데. 술 좋아하는 사람 몇 명 있지. 진짜 인간적이지 않냐? 사람들이 착하고.
모르겠어요. 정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
<laughs> 아니야? <laughs> 그래? 아 근데 나쁜 사람도 많나?
잘 모르겠어요.
응.
<laughs>
음.
<laughs> 아 형님이 술을 안 드시니까.
어, 아, 모르니까 내가 모르겠어 나는.
음.
좋 좋은 사람인지 모르겠다니까 바로 나쁜 사람 만들어 버려. <laughs>
<laughs> 아니 나쁜 나쁜 사람이라고 얘기는 안 했어요.
<laughs>
그냥.
어, 좋은 사람이 <laughs> 그런 게.
<laughs> 술을 안 먹는다는 얘기만 했지.
타자, 타자.
하이더님도 술을 먹어요?
아니요. 저는 술을 못 마셔요.
아, 저도 그래요. 저 마시면 막 가려워가지고.
와.
긁으면서 먹는 거예요.
아이씨, 무슨 긁으면서까지 그렇게 먹어.
<laughs>
아 진짜야. 긁으면서 먹다가 한 일 년 먹으면
아,
<laughs> 예.
괜찮아져.
별로 그러고 싶진 않고.
예. 가끔 가끔 <unintelligible> 그러죠.
아 그렇게 시작해. 간이 아프다?
아니, 막 스무 살 때, 스무 살 때 보면 친구들이 막 마시면 는다고 그래갖고 막 마셨어. 안 늘고 막 맨날 죽겠는 거야.
그 한 일 년 먹었어야 되는데 일 년 안 먹어서 그래.
이상하다.
덜 마셔서 그래요.
네.
어 그 정답이야. 덜 마셔.
아니, 그 덜 마시는 게 아니라 마시면은 막 부대 끼고 막
어 그거 이겨내야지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아니 주변에서 싫은 거야.
그걸 이겨내면 되잖아요.
막 토하고 막 개 더럽게 막 해놓으니까.
아이 그걸 이겨 이겨내야지 일 년간.
예.
아니 주변에서 싫어하는데 그걸 이겨내라고요?
<laughs> 어 이겨내야지 그거를.
<laughs> 그걸 이겨내야 돼요.
<laughs>
<laughs>
안 마시 안 주지 이제. 그렇게 몇 번 그러면은 안 주는 거야 이제. 어 그래, 음 그래, 어 그래, 너 됐어, 그래 못 마시겠어, 알았어, 그럼 그거 마시지 마, 이렇게 되는 거야.
아이 술은 자기가 알아서 뺏어서 마셔야지. 저 그런가?
맨날 이제 막 흘리면은 막 집어갖고 들고 가고 해야 되니까.
죽을 뻔했다. 해골의 법사님. 달에 양꾼.
네.
확인, 확인이요.
여기 X에 저 남 힐러하고 전사님 둘.
픽스.
전사님하고 힐러. 맥스에 있다가 저거 나오면 잡아주고 원거리가.
보이는 거 뒤에 거 깨면 되잖아.
응?
기도가 나온단 말이지.
어, 별사탕 이제 여- 육단 가갖고 영웅템 먹어야겠네. 그 돌 올라갔잖아.
물약 좀 드세요. <laughs>
죽여 그냥. 우리 와이프처럼 물약 안 먹으면 죽여버린대.
뭐야?
와이프 그냥 쿨하게 죽이잖아 그냥.
네, 루, 로즈님이요? 안 죽여요.
힐러는 그렇게 하는 게 맞아. 안 먹어? 그럼 죽어야지 해야 돼.
아, 로즈님, 로즈님은
어 그럼.
어쩔 수 없어. 그건 우리 그게 옳으니.
어떻게든 살리는 쪽이에요.
음.
어, 뭐야, 다리라며요, 제가. 아, 형이 거기고?
어 그거.
그럼 힐 거리가 돼요?
아 힐 안 받아도 돼 땡은.
저는 왔다 갔다 하면서 알아서 받으러
아, 진짜?
음, 칠?
갈게요.
칠거리 다요?
땡은 안 받아도 된다고.
제가 갈게요. 저쪽 흰거 쪽. 뭐요?
응? 뭐 문제가 있나?
아니요, 아니요. 문제 없었어.
빨리 와라.
아이씨, 나 어픽 스텔 해야 돼? 아, 진짜.
어 빨리 어펙스 때려. 어펙스 왔잖아.
아니, 지금, 저, 냄드 그건데.
이게 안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던데 오늘 가보니까. 잘은 모르겠어요.
됐어. 이게 보호막이 쳐져서 어펙스를 안 때리면 피가 안 빠져요.
아니, 받는 피해 증가라, 이게. 내 쿨기를.
나 힐 안 줘도 돼. 내가 알아서 하네.
저는 힐 줘야 돼요.
아, 니니 줘야 되니까 그쪽에 아래서 받으라 이거지.
예.
아니 뭐 자원 회복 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라고 해놓고 분노가 없어갖고 딜을 못하겠어.
응. 그 아꼈어야지. 그렇다.
분노는 자원이 아닌 거 아니야?
어. 아 그런가?
<laughs> 그러니까.
미리 못 아끼나?
아니, 미리 아끼면은,
딜을 아예 하지 말라.
힐을, 그거, 그냥 평타만 쳐야지, 그럼.
아 또 그렇게 되는구나. 분노는 치명타를 보면은 빨리 차요? 아니면은 뭐 빨리 차는 스킬 없어요?
그런 거 없어요.
그런 거? 자연적으로
그냥
분노, 무전은 없고, 분노는 이제 저거,
시간 때문에 차는 거?
내, 내가 맞아야
뭐야, 소돌이나 뭐 이런 걸로 갖다가 해놓고.
음. 맞아요. 그거 하면 땡 해야 되겠네. 아 또 여기 나왔어. 빨리 와라 일로. 전사 있는데 여기까지 와야 이게.
그나마 가속이 높으면은 조금이라도 빨리 차긴 하는데.
이게 예전에, 그,
아 이거 못 깬다. 먹었어.
헤헤이.
아, 그거 안 쳤어.
니가 안 치고 있었어.
저요? 제가 안 쳤어요?
내가 딱 보고 있었어.
저는 지금 못 가요 거기 치러. <laughs>
<laughs>
그러니까 탱이 저 여섯 시 쪽에 있으면은 양쪽에서 이렇게 오기가 더 편하잖아.
아 근데 그러면 이제 여섯 시에 있는 전사하고 힐러가 빡빡하니까. 아 근데 원래 기도가 아닐 때는 이게 딱 먹히는데 오늘 기도라 가지고.
고생하셨
그렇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오씨, 육삼팔인데도 시크랬어? 오 단을?
어, 양조장 누가 아까 양조장 간다고 안 했어요?
오!
양주 나왔어요? 제발.
무기가 나왔어.
지금 양, 양조장 나왔잖아요.
오 축하.
대박. 무기가 나왔어. 무기가.
그렇습니다.
그것도 유투기. 오, 좋은데?
양조장 누구 드신다고 한 거 아니에요?
야, 야.
어 양주랑 갑시다. 제발.
네, 양, 양조장.
갑 가요? 뭐 할 일도 없는데.
양조장 가시죠.
어.